저는 언제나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꿈을 품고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당신과 함께 서로의 날개가 되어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한 걸음씩 나아가고자 합니다. 때론 어려움에 궤도를 벗어날 듯한 순간이 오더라도 곁에서 중심을 지키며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저는 매일의 작은 변화가 쌓여 큰 성장이 된다는 것을 배워왔습니다. 이제는 당신과 함께하는 삶을 단단히 쌓아가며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함께하고자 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묵묵히 곁을 지키고 흔들릴 때는 서로를 일으켜주며 오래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지금 잡은 두 손 놓지 않고 서로 배려하며 영원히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신랑 이희준,
신부 심상미.
먼저 우리 가족이 되어준 상미, 고맙고 사랑한다. 밝게 웃는 상냥한 미소와 가식 없는 첫 모습이 아빠는 정말 예쁘고 아름다웠다. 그리고 볼 때마다 항상 변함이 없더구나. 그리고 아들 희준이도 정말 고맙고 사랑해. 녹록치 않은 환경 속에서 타협하지 않고 항상 밝고 반듯하게 자라주어서 엄마 아빠는 정말 기쁘고 뿌듯했단다. 희준아, 상미야, 약속 하나 해주렴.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서 있는 오늘 이 마음 항상 변치 말고 끝까지 가져가길 바란다. 앞으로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있겠지만 지금 꼭 잡은 두 손 놓지 않고 멋지고 행복하게 걸어나가길 바랄게. 두 사람의 첫 시작을 축하하고 응원한다.
태안부터 천안을 지나 조치원에 이르기까지 남매가 의례 그렇듯이 또 많이 다퉜어도 또 속정은 있어가지고 제게 많은 힘이 됐습니다. 수학여행에 가가지고는 이 오빠의 비싼 취미를 막기 위해서 제 디지털 카메라를 잃어버리고 왔고, 그리고 고등학교 친구들에게는 자기 친구들에게 편지를 부탁해서 편지와 함께 아이유 사진을 코팅해가지고 군대에 소포로 붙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이렇듯 우리 매제 희준이도 상미가 성질머리를 부려도 속정이 있겠거니 하면서 잘 견뎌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 절대 심심하지 않음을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결혼 정말 축하합니다.
모든 분의 축복과 사랑을 증인 삼아 두 사람이 서로의 삶을 함께할 것을 약속하고 신랑 이희준 군과 신부 심상미 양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십오 년 유월 칠일 사회자 조민호.